안녕하세요. 강의 힐링캠핑 티비를 운영하는 박찬무입니다. 오늘은 구십 대 어느 총장의 동안과 건강 비결 중 하나, 기상 직후 우유에 이것 넣어 갈아 마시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 사진을 한번 보세요. 구십삼 세의 나이임에도 여전히 현역에서 활발히 활동을 하고 계시는 가천대학교 이길여 총장님의 사진입니다. 영상 제작자는 구십삼 세의 나이라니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군요. 어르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혹시 오십 대 후반이나 육십 대 초반 정도로 보이지 않으시나요? 그래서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지구, 지구 최강 동안녀 근황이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인터넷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그럴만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 기자와 인터뷰에서 이 총장님께서 자기의 동안과 건강 비결을 밝혔는데요. 그중 음식과 관련하여 동안과 건강 비결을 밝힌 내용이 있어 오늘은 그에 대해서 리뷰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순서는 기상 직후 매일 이 총장님께서 드신다는 음식을 말씀드린 다음, 이어서 이 총장님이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밝힌 동안과 건강 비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기상 직후 매일 이 총장님이 드신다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총장님께서는 매일 기상 직후 우유와 토마토를 함께 갈아 마신다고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유와 토마토는 서로 철, 찰떡궁합 음식인지 이미 아시지요? 먼저 우유가 특히 어르신들 건강에 왜 좋은지 말씀드린 다음에 토마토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유와 토마토가 만나면 어떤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우유와 토마토 주스 만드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유가 어르신들 건강에 왜 좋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유를 일명 무엇이라고 하는지 아시죠? 하얀 보약이라고 부릅니다. 왜 그렇게 부를까요? 영상 제작자는 탄수화물이나 지방, 단백질 등 삼 대 영양소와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영양 전문가들도 완전식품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런데 어르신 여러분, 최근에는 우유 효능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유를 마시면 우유에 함유된 칼륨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고혈압 등 성인병을 예방해주고 부족한 영양을 보충해줄 뿐만 아니라 노인의 치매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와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미국 캔자스대 의료센터 연구진의 발표에 따르면 우유 속에 함유되어 있는 글루타티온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뇌세포를 건강하게 만들고 뇌 손상을 최소화시킨다고 합니다. 이것은 서울대 보건대학원 정호지 교수 연구에서 우유를 한 잔 미만 마신 성인이 우유를 한 잔 이상 마신 성인보다 치매를 포함한 대사증후군 발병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일치하는 내용입니다. 이 이외에도 신뢰할 수 있는 기관과 전문가들의 연구에서도 우유 치매 예방 효과가 발표되면서 우유 건강에 대한 재, 재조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르신 여러분, 이처럼 다양한 영양소를 갖춘 우유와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 찰떡궁합 음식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토마토입니다. 그럼 토마토가 우리 건강에 어떤 효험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어르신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인들로부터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식단이 어떤 식단인지 혹시 아시지요? 바로 지중해식 식단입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왜 지중해식 식단이 그렇게 인기가 있을까요? 바로 고혈압이라든가 동맥경화라든가 심장병이라든가 뇌졸중, 암, 당뇨병 등의 뛰어난 효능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처럼 다양한 질환에 좋은 지중해식 식단의 주인공 식품이 무엇인지 혹시 아시나요? 그것이 바로 토마토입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왜 토마토가 그렇게 효능이 뛰어난지 많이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토마토 효능이 뛰어난, 얼마나 뛰어난지를 말해주는 속담이 있지요. 생각나십니까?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의 얼굴이 파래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 말을 음미해보면 토마토 효능이 얼마나 뛰어난지 아실 겁니다. 어르신들께서 영상 제작자에게 토마토 효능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영상 제작자는 서슴지 않고 토마토에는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아주 강력한 천연 항산화제인 라이코펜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점을 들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토마토 라이코펜의 항산화력은, 항산화력은 베타카로틴이나 비타민씨보다 더 강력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영상 제작자가 어르신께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항산화력이 뛰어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한다고 봅니까? 항산화력이 뛰어나다는 것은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활성산소로부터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하여 많은 질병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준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항산화력이 뛰어난 토마토의 경우 암을 비롯하여 고혈압이라든가 동맥경화라든가 심장병, 그리고 뇌졸중, 당뇨병, 폐질환, 간질환 등을 예방해 주는 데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토마토는 피로 해소라든가 전립선 건강이라든가 뼈 건강이라든가 면역력 강화 등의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이제 왜 토마토가 암을 비롯하여 많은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주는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이 이외에도 토마토는 피로를 풀어주는 비타민 C라든가 지방 분해를 돕는 비타민 B라든가 그리고 필수 아미노산이나 철분, 칼슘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여 여러 질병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이처럼 다양한 효능을 가진 우유와 토마토가 만나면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는지 아십니까? 흔히들 우유와 토마토가 함께 만나면 찰떡궁합이라고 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바로 이 점 때문입니다. 토마토를 우유와 함께 드시면 토마토에 함유된 비타민 K가 우유에 풍부하게 함유된 칼슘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어 나이 드신 어르신들에게는 노화가 되면서 나타나기 쉬운 골다공증을 예방해 주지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또한 우유에 포함된 유지방은 토마토에 풍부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력을 높여줍니다. 왜냐하면 라이코펜이 지용성이기 때문이지요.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이제 왜 우유와 토마토가 환상적인 궁합식품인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아시겠지요?
다음은 이처럼 궁합이 잘 맞는 두 음식을 함께 먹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우유 토마토 주스를 만들어 드시면 됩니다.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재료는 큰 토마토 일 킬로그램, 우유 오백 밀리리터, 꿀 삼 큰술입니다. 만드는 순서는 먼저 토마토, 큰 토마토 빨갛게 익은 것을 준비하여 사 등분을 해서 뒤에 꼭지를 잘라내고 작게 잘라 일 킬로그램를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자른 토마토를 믹서기에 넣고 우유 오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 또 꿀을 사 큰술을 넣어 갈아주면 완성이 됩니다. 통이나 우유병에, 우유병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시면서 드시면 됩니다. 어떠세요, 어르신 여러분? 이렇게 만들면 앞에서 영상 제작자가 말씀드린 대로 우유가 토마토 좋은 성분 흡수를 높여주고 또 부족한 칼슘을 채워주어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보약 같은 음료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어떠세요? 충분히 만들어 드실 수 있겠지요? 전혀 복잡하지 않, 복잡하지 않잖아요. 영상 제작자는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만들어 아침 공복에 드시면 흡수가 빨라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께서도 꾸준히 드셔보시라고 영상 제작자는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음식은 약이 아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꾸준히 드시는 마, 드셔야만이 그 효험을 볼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끝으로 이 총장께서 여러 기자들과 인터뷰에서 밝힌 동안과 건강 비결 내용을 정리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동안 및 건강 비결은 외로움을 잘 타지 않는 성격을 들고 있습니다. 기자와 인터뷰에서 이 총장님은 외로움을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미국 유학 시절 친구들이 외로움을, 외로움으로 잠을 못 자고, 못 자도 총장님은 눕기만 하면 잠이 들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지금도 혼자 사니까 집에 들어가면 외롭지 않느냐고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고 답변합니다. 오히려 누가 있으면 거추장스러울 것 같다는 답변을 하기도 하지요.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외로움이라든가 불행이나 절망감을 더 자주 느끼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일 점 육오 년 더 빨리 늙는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염증과 불안 수준이 높고 덜 활동적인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건강을 악화시키는 원인이 된다고 학자들은 밝히고 있지요.
그런데 영상 제작자의 생각으로는 이 총장, 이 총장님의 경우는 외로움을 잘 타지 않는 성격, 성격이라 이런 연구 케이스가 적용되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생활을 복잡하지 않고 단순화시켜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로 동안 및 건강 비결로 스트레칭과 한 시간 이상 산책과 스텝업 운동을 하는 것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아침에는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고 그리고 저녁 식사 후에는 스텝업 운동과 하루 한 시간 이상 산책을 하신다고 합니다. 여기서 어르신들께서 스텝업 운동은 좀 생소한 느낌이 드실 텐데요. 이런 운동 기구를 이용하여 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스텝업 운동은 하체 근육을 강화하는 근력 운동과 심폐지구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유산소 역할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운동할 때 칼로리 소모량이 많아 열량을 태우기에 효과적이고 지구력 증진이라든가 혈압 강화 등의 효과가 있다고 운동 전문가들은 이야기합니다. 이런 점을 볼 때 영상 제작자는 건강하기 위해서라면 누구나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꾸준한 운동이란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동안 및 건강 비결은 규칙적인 취침 시간을 들고 있습니다. 이 총장님의 경우는 반드시 규칙적으로 취침은 밤 열한 시, 그리고 기상은 아침 여섯 시 반이라고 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멜라토닌 호르몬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들으셨지요? 일명 면역 호르몬이라고도 하고 자연 수면제라고도 하잖아요. 우리가 잠을 잘 때는 우리 뇌에서 멜라토닌 호르몬이 분비되어야 합니다. 이것을 보면 멜라토닌 호르몬이 얼마나 중요한 호르몬인지 아시겠지요? 그래서 저녁에 잠을 잘 자야 면역력이 향상되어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흔히들 사람들이 잠을 보약이라고 하는 것도 이 때문이라고 영상 제작자는 생각합니다. 그럼 어르신 여러분, 이처럼 중요한 멜라토닌 호르몬이 언제 가장 많이 분비되는지 아십니까? 밤 열 시에서 새벽 여섯 시 사이가 멜라토닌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특히 멜라토닌이 밤 열 시에서 두 시에서 세 시가 피크를 이룹니다. 즉 가장 많이 나온다는 거지요. 그래서 이때는 반드시 자야 합니다. 이 총장님께서도 이 시간대에 충분한 수면을 하기 때문에 이처럼 동안과 건강을 유지하신다, 유지하신다고 영상 제작자는 생각합니다.
네 번째 동안과 건강 비결은 충분한 물마, 물을 섭취하고 맵고 짠 음식을 피하는 것을 들고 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인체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는 만큼 물만 잘 마셔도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고 하지요. 그럼 어르신 여러분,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할까요? 세계보건기구 하루 물 섭취 권고량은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입니다. 적어도 하루에 일곱 잔에서 열 잔 정도 물을 수시로 섭취하는 것이 우리 몸의 신진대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영상 제작자는 식사 중이나 식사 직후에 너무 많이, 너무 많은 물을 섭취하게 되면 소화에 부담을 줘서 바람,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자는 식사 후 삼십 분 뒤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어르신들께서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동안 및 건강 비결은 맵고 짠 음식을 피하는 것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맵고 짠 음식을 자주 섭취할 경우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지요. 예를 들면 식도나 위 등 소화기계의 부담이 커질 뿐 아니라 고혈압마저 초래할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또한 맵고 짠 음식을 즐기는 식습관이 요로 결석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니 어르신들께서도 평소에 맵고 짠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다고 영상 제작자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동안 및 건강 비결은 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생활한다는 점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어르신들께서도 아시다시피 이 총장님이 이루어 놓은 업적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시죠? 그 많은 일을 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겠습니까? 그 많은 스트레스를 극복해낼 수 있었던 것도 평소, 평소에 긍정적인 마인드가 몸에 배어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것이 동안과 건강 비결 중 하나라고 영상 제작자는 생각합니다. 영상 제작자는 늘 건강하려면 스트레스를 슬기롭게 대처하는 방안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어르신들께서도 각자 나름대로 스트레스 대처법을, 개, 대처법을 개발하여 간직하시라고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제작자는 이 영상 제작을 마치면서 지금부터라도 가천대학교 이길여 총장의 동안과 건강 비결을 참고해서 하나둘 실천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구십 대 어느 총장의 동안과 건강 비결 중 하나, 기상직후 우유에 이것 넣어 갈아 마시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끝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한 영상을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공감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